안녕하세요, 쭈양입니다. 여러분, 자동차 와이퍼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자동차에서 와이퍼는 유리의 빗물, 눈 등을 닦아 운전자의 시야 확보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장치인데요. 와이퍼는 6개월에서 1년 정도 사용할 수 있는데 와이퍼 작동 시 소리가 나거나 유리가 잘 닦이지 않으면 교체가 필요합니다. 제가 신차를 구입한 지 어느덧 6개월이 접어들어서 운전할 때 안전을 위해서 와이퍼를 교체해 주었습니다. 비오는 날도 안심운전, 시력 2.0을 만들어줄 킴블레이드 사각날 와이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Let's get it! 짜잔! 다른 와이퍼랑은 비교 불가! 4절 링크 구조 사각날 특허와 기능성, 디자인 모든 것이 두루두루 갖춰진 압도적인 킴블레이드 사각날 발수코팅 와이퍼입니다. 100년이 지나도록 변함없던 역삼각형 블레이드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킨 사각날 와이퍼. 기본 장착 블레이드 색상은 블랙이고 red, ocean blue, yellow 색상이 있습니다. 저는 강렬한 레드 색상 블레이드가 장착된 와이퍼를 선택했고요. 제 차량은 BMW SUV 중 X3 차량입니다. 와이퍼 arm 타입은 TB16S이고요. 와이퍼 사이즈는 운전석은 26인치, 조수석은 20인치입니다. 킴블레이드 와이퍼는 세계 유일의 사각날 실리콘 와이퍼인데요. 와이퍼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은 블레이드, 즉 와이퍼 날입니다. 일반적인 와이퍼는 역삼각날인데요. 역삼각날 와이퍼는 날의 구조적인 문제로 환경에 의한 날 눌림, 부식 및 변형을 피할 수 없는데요. 킴블레이드 사각날 와이퍼는 사각날 테크닉과 아낌없이 사용한 스페셜 듀얼 실리콘으로 선명한 비딩, 탁월한 방오력을 자랑합니다. 와이퍼 교체를 하기 위해 기존의 와이퍼 제품을 분리해 주셔야 합니다. 와이퍼를 사용하기 전 반드시 블레이드 보호 커버를 제거해 주시고요. 어댑터 D를 와이퍼 arm 커넥터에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끝까지 밀어주시면 됩니다. 날씨 변화와 장기간 야외 노출에도 부식, 변형 없는 안정적인 특수 실리콘으로 강한 내구성으로 오랜 기간 지속! 또한 유연성이 뛰어난 구조와 소재를 사용한 프레임 덕분에 어떠한 유리 곡면에도 부드럽게 밀착하여 완벽한 닦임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dry wiping을 진행 중인데요.
초기 발수 코팅을 위해 마른 유리에 와이퍼를 움직여주는 과정입니다. 마른 유리에서 3분에서 5분간 와이퍼를 작동시켜주면 됩니다. Dry wiping 후 와이퍼가 지나간 자리에 발수 코팅층이 형성됩니다. 다양한 컬러 블레이드로 차량의 미관을 해치지 않으면서 고급스러운 컬러와이퍼를 완성할 수 있는 킴블레이드 발수 코팅 사각날 와이퍼. 다가오는 여름철 장마에 안심하고 운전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